할렐루야. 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 룻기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까지 봉독을 했고요. 어, 내 이름은 보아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아, 오늘이 유월 이십오일이에요. 무슨 날이죠? 예, 육이오 전쟁이라고 그러죠. 어, 요즘엔 육이오라 안 그러고 한국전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육십칠 년이 맞이했죠. 오십 년생 계세요? 오십 년생. 육십칠 세가 되신 겁니다. 예. 어, 전쟁은 하면 안 되죠. 어, 전쟁은 어, 가장 나쁜 겁니다. 어, 제가 인생을 뭐 얼마 살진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좀 사-, 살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평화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우리가 번성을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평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개인을 생각해 보더라도 우리가 마음의 평화라든지 우리 개인의 어떤 평화가 없으면은 우리가 앞으로 쭉쭉 나아가는 것이 정말로 힘듭니다. 가정의 평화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회의 평화도 마찬가지고 우리 나라도 평화가 없으면은 이게 잘 세워져 나가는 것이 너무나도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평화를 위해서 날마다 힘쓰고 기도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아, 요즘에는 그 뉴스를 보면은 한국에, 어, 이주 오는 그 외국, 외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그렇죠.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시죠. 저, 뭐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한국에 그 외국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요즘에는 뭐 거의 한 이백만 명이 넘는 그 이주민들이 함께 살고 있다고 하죠. 그런데 어떻게 한국에 오게 됐습니까? 이렇게 뭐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은 그 계기가 뭐냐면, 어, 대부분 한국의 그 드라마, 그렇죠. 그리고 케이팝 뭐 이런 거, 또 영화 이런 것을 듣고서 또 한류라 그러죠. 그런 것을 듣고서, 어, 한국에 좀 가봤으면 좋겠다. 야, 참 나라가 좋구나. 뭐 한번 가서 살고 싶다. 뭐 그렇게 해가지고 한국에 온 사람들이, 어, 대부분이라 그럽니다. 자, 우리는 지금 미국에 나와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미국에 우리가 올 때도, 어, 온 계기가 있죠. 여러분들도 아마 각자 각자 여쭤보면은, 어, 미국에 왜 오셨는지에 대해서 각자 다 사연이 아마 다르실 거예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유학을 통해서 왔습니다만, 사실 이제 미국으로 유학 오기 전에 어려서부터, 어려서부터 계속 미국에 대해서 어떤 동경을 갖게 되었죠. 어, 그게 뭐냐면은 한국에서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한국 티비에는 요즘엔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한국에 미국, 미국 드라마 같은 게 전혀 거의 나오질 않아요. 근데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어, 한국의 티비의 드라마는 대부분 다 미국에서 수입해다가 틀어주는 거였어요. 어, 기억하시죠? 원더우먼 같은 거, 뭐 원더우먼, 또 육백만 불의 사나이, 뭐 맥가이버. 어, 그리고 제가 한 초등학교 오, 육 학년 때 가장 재밌게 본 게 뭐냐면, 어, A 특공대라는 게 있어요. The A-Team.
네, 빰빠밤빰 빰빰빰 이 하면서 나와서 이제 그, 그 베트남 참전 용사 네 명, 어, 그분들이 그냥 뭐 정의롭게, 예, 뭔가 문제를 해결하면서 그렇게 풀어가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게 너무나 좋아가지고 어, 친구들하고 A특공대 만들어가지고 어, 너는 누구야, 너는 누구야 이렇게 이름 붙여가지고 우리가 A팀이야 그러면서 막 노는 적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전격 제트 작전이라고 있어요. 그거 아, 아십니까? 그 나이트 라이더라고, 어, 그, 그 자동차가 이렇게, 예, 자기 혼자 막 가고, 어, 이제 지금 막 자율주행 자동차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그런 것처럼 혼자서 가고 막 무기도 나가고 막 그런 게 있어요. 전격 제트 작전이라고. 어, 거기에 그 주인공 남자가 굉장히 키가 크고, 그 김동원 주사님처럼 키가 크시고 김동원 주사님처럼 멋있어요. 어, 그런데 뭐 김동원 주사님은 그 뭐 영어 이름이 토니이시지만 그분 이름이 뭐냐면 마이클이었어요. 마이클. 그래갖고 그 사람 이름 따라가지고 마이클이라고 이름 붙인 사람이 엄청 많아요. 혹시 우리 마이클 집사님 마이클 그분 따라서 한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 전격 제트 작전의 배경이 어디냐면 바로 캘리포니아입니다. 캘리포니아. 예, 제가 그거 보면서 야, 이 캘리포니아가 이런 곳이구나. 야, 미, 미국이란 이런 곳이구나. 그런 것을 많이 어렸을 때부터 동경을 갖게 됐어요. 그리고서는 어, 그 서부 영화 중에서 제일 유명했던 서부 영화가 뭐냐면 내 이름은 튜니티. 아시죠? 고개를 끄덕이시는데 내 이름은 튜니티라고 하는 그 서부 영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국에 유학을 오고 나가지고 내 이름은 튜니티를 미국에서 좀 빌려서 보려고 찾아봤더니 내 이름은 튜니티 치니까 전혀 안 나와요. 그래서 뭐지 뭐지 계속 찾다 보니까 뭐냐면은 어, 튜니티가 아니라 트리니티더라고요. 트리니티. 아, 트리니티를 갖다가 한국말로다가 튜니티로다가 번역을 한 거예요. 그리고 어, 이 영화는 미국에서 만든 영화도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이탈리아에서 만든 서부 영화예요. 저는 미국에서 만든 건지 알았어요. 그러니까 서부, 이 미국 서부 개척 시대를 배경으로 한 거긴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실제의 원래 원 제목을 보니까 They Call Me Trinity 라는 제목이었어요. My name is Trinity가 아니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좀, 어, 예, 보면서 제가 상, 웃은 적이 있습니다. 예, 어찌든 간에 룻이, 룻이 모압을 떠나가지고 이스라엘의 지금 베들레헴으로 이사를 왔잖아요. 이 사람들도 지금 이 룻도 이주민입니다. 근데 온 계기가 뭐예요? 계기가 소문을 듣고 왔어요. 우리가 첫 시간에 살펴봤습니다만 무슨 소문을 듣고 왔냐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라고 하는 그 소문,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시어머니 나오미에 대한 사랑, 그것을 가지고서 이주를 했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도 미국에 오기 전에 뭐 엄청나게 미국이 어떤 곳인가, 내가 갈 곳이 어떤 곳인가, 그런 막 정보를 막 찾아보고 막 이렇게 하면서 많이 오셨을 텐데, 근데 참 보면은 인생은 정말 모르는 것 같아요. 어떠한 것을 결정하기 전에 정보를 많이 안다고 해도 내가 아는 정보대로 인생이 풀리는 것도 아니고, 내가 정보를 좀 모른다 하더라도 내가 모르는 것 때문에 인생이 망가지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가 알다시피 아브라함 같은 경우도 자기가 나아갈 바를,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 많은 역사를 해주신 것을 우리는 봅니다. 저도 제가 여기 캘리포니아에, 미국에 뭘 많이 알고 온 것은 아니에요. 여기 캘리포니아로 이사 올 때도 사실 뭐 교회에 대해서, 이쪽 지역에 대해서 전혀 뭐 잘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냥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셔갖고 그냥 왔는데, 와고 보니까 여기 와가지고 정말로 좋으신 분들도 만나고, 그리고 또 여기 오니까 저 조지아에서 못 먹어보던 어, 그 우리 어저께 먹었던 거 뭐죠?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아니, 우리 저 윤석열 집사님에서 먹었던 거, 그, 예? 어, 전복, 전복. 아니, 전복이 생각이 안 나냐, 이렇게. <clears throat> 제가 하도 조지아에서 못 먹어봐가지고 여기 와서 하도 신기해가지고 생각도 안 나네. 예, 오니까 그냥 막 전복도 막 이만한 거 그냥 막 먹고, 전복죽도 얼마나 맛있는지, 예? 그거 먹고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 전체를 갖다 컨트롤하기에는 우리의 존재가 너무나도 미약해요. 그래서 우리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선하신 그 믿음을 신뢰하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서 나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룻이 보아스를 만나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죠. 룻이 보아스를 만나게 될 거라고 마음속에 어 그래, 우리가 베들레헴에 가면은 보아스라고 하는 유력한 자가 있는데 내가 가면 그 사람을 만날지도 몰라. 그리고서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에 온 것은 전혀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룻은 이삭 줍기를 해서 자기도 먹고 또 시어머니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봉양하기 위해서 나가서 뭔가를 시작했을 때 성경 말씀에도 나오잖아요. 어떻게 해요? 우연히 우연히 들어간 밭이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여러분, 보아스는 어떤 사람입니까? 내 이름은 보아스. 보아스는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사람은, 사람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가 보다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갈리는 것 같아요.
인생을 가르는 것은 소유가 아니라 인격과 가치관이라는 것이죠. 그 사람이 어떠한 인격을 가지고 있느냐, 그 사람이 어떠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갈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고귀한 인격, 어떤 고귀하고 건전한 그런 가치관, 그런 것들을 형성하기 위해서 특별히 우리 같은 경우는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 예수 그리스도가 추구했던 그런 천국에 대한 가치관, 그런 것들을 우리의 것으로 삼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신앙하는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그런, 그런 인격과 그런 가치관을 형성하기 위해서 우리 인간, 우리 인간으로서 이렇게 자라가기 위해서 성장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우리가 그러한 고귀한 인격과 그런, 그런 가치관, 그런 건전한 가치관을 우리 자녀들에게도 심어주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사람이 인생을 망치고 그리고 사람의 생명을 잃게 되는 경우는 인격과 가치관이 망가질 대로 망가진 사람 또는 인격과 가치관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은 사람을 만나게 될 때 우리가 인생을 망치고 우리의 생명을 잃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에 룻이 보아스를 만나지 못하고, 룻의 그 약점이 많거든요. 룻은 어, 젊은 여인이었지만 남편이 없었고 그리고 또 이방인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약점이 많았습니다. 그러한 룻의 약점을 이용해서 이득을 취할 생각으로 가득 찬 그런 비인격적이고 못된 가치관을 만나, 가진 그런 사람을 만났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룻과 나오미의 인생은 아마도 더욱더 비참해졌을 거예요. 요즘 한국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그 인천 초등생 살인사건에서도 보면은 그냥 초등학생이 엄마한테 전화하려고 핸드폰 빌리려다가 벌어진 일인데 알고 보니까 그런 게 아니라 아주 그냥 계획범죄였죠. 핸드폰 빌리려는 아이를 유인해가지고 살해한 뒤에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생각한 그, 그 범인 김모양 그리고 공모자 박모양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그들이 범행 전에 나눈 그 카톡 대화를 보면은 아주 기가 막힙니다. 말이 안 나오죠. 그냥 애를 잡아서 죽이려고 그냥 계획범죄를 했어요. 근데 보니까 얘네들이 부유한 집안 자녀들이에요. 한 명의 엄마, 아버지는 뭐 대학 교수고, 한 명은 선생님, 의사고, 교, 저, 선생님이고, 그리고 또, 또 하나의 그 공범계는 부모가 얘를 갖다가 빼내려고 어, 변호사를 열두 명이나 선, 선임할 정도로다가 재력이 있는 사람의 집안의 아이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들이 그렇게 부유한 자, 부유한 집안의 자녀들이라고 한들 그들의 인격과 그들의 가치관은 그렇게 흉악하고 그렇게 가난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당연히 억울한 점이 있다면 풀어줘야죠. 하지만 여러분, 죄를 지었다면 아무리 자식이라 할지라도 벌을 받게끔 하는 것이 마땅한 겁니다. 근데 가치관이 다 헝클어져 있으니까 다 고통을 받는 겁니다. 우리는 룻기서의 말씀을 통해서 보아스의 인격과 가치관을 보는데, 보면은 보아스는 궁핍함에 처한 룻에게 호의를 베풀었던 동정심과 배려심을 지닌 자였고, 또 보아스는 자기 일꾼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기원할 만큼 믿음과 덕을 지닌 사람이었고, 나중에 우리가 보겠지만 룻은, 아니, 이, 이 보아스는 룻이 청혼하거든요. 밤에 와가지고 청혼을 하니까 그것을 받아들이긴 하는데 다른 사람의 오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 새벽에 다시 그냥 돌려보냅니다. 그러면서 사려 깊게 그리고 신중하게 일을 처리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룻은 기업 무를 자의 의무를 약속한 대로 즉시 수행하는 책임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루, 그리고 보아스는 기업 무를 자의 권리를 양도받기 위한 위해서 성문 앞에 장로들하고 증인들을 세워가지고 일을 처리할 만큼 굉장히 정확하고 분명한 사람이었, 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룻기서의 말씀을 통해서 보아스를 통해서 이 보아스라고 하는 이 한 사람의 훌륭한 인격과 이 보아스라고 하는 한 사람의 훌륭한 그 건전한 가치관을 가진 이 사람이 어떻게 사람의 생명을 구하고 어떻게 인생을 풍성하게 하는지를 우리는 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이런 보아스의 인격과 이런 보아스의 가치관이 어떻게 형성된 것일까요? 룻기서 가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보아스의 족보로 끝나거든요. 근데 그것에 보면은 보아스의 아버지의 이름은 살몬입니다. 살몬. 그리고 마태복음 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보아스의 어머니는 누구죠? 라합입니다. 라합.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 보면 이렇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고. 자, 보아스의 아버지는 누구라고요? 살몬. 그리고 보아스의 어머니는 라합. 라합이 누군지 아시죠? 라합이 누군지 아시죠? 네. <laughs> 어디에 등장하는 인물입니까? 네? 여호수아에 등장하잖아요. 제가 성경을 연구를 해보니까 정확하게 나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정황상, 정황상 이 살몬은 여호수아서 이 장에 등장하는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정탐하기 위해서 보냈던 그 두 청년 중에 한 사람인 것 같아요. 여호수아가 파견한 두 사람은, 두 정탐꾼은 여호수아가 겪었던 가데스 바네아 사건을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그 당시에 우리 가데스 바네아 사건은 민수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데 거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들을 출애굽시키고 나서 광야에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기 위해서 각 지파별로 한 명씩 대표를 뽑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 정탐을 보냅니다. 그때 그 열두 명의 정탐꾼으로 갔던 사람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이 있었어요. 근데 갔다 와가지고 난리가 벌어졌어요. 무슨 난리가 벌어졌습니까? 열 명의 정탐꾼은 가가지고 야, 큰일 났다. 우리가 거기 가보니까 우리가 도저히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가 없다. 우리가 가봤더니 뭐 이런 네피림 같은 거인 족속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가면은 그들에게 우리는 메뚜기, 밥이 메뚜기처럼 느껴져가지고 절대로 그것을 차지할 수가 없다. 그런 보고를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엉엉 울면서 모세하고 아론을 갖다 돌로 쳐 죽이려 그러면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했던 그 놀라운 사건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에 그때에 아니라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 준 땅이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고 신뢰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이에요. 그러한 경험을 했던 여호수아가 마음속에 품었던 것이 뭐겠습니까? 아, 이게 눈으로 보는 게 다가 아니구나. 눈으로 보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그 믿음을 가지고서 볼 수 있는 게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그 누구보다도 깨달았던 사람이 여호수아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으로다가 정탐을 보낼 때 그 두 사람을 어떤 사람을 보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눈으로 볼 줄 아는 기도의 능력이 있는 사람을 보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리고성에 정탐하러 들어갔던 그 두 그 두 청년은 가가지고 정탐도 제대로 못했어요. 하다가 발각이 돼가지고. 그러고서는 숨어 들어간 것이 바로 라합의 집이거든요. 라합의 집에 들어가서 이들은 목숨을 잃을까봐 라합이 숨겨준 대로 저 옥상에 있는 삼대 밑에 숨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그들이 삼대 밑에 숨어가지고 무슨 정탐을 했겠습니까? 그들은 그냥 그 밑에서 무엇만 했겠어요? 하나님께 기도만 했겠죠. 주님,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잖아요. 누구를 통해서? 라합을 통해서 거기에 있는 여리고성의 모든 정보를 다 듣게 됩니다. 왜요? 기생 라합이니까. 여러분, 우리 사극 같은 데서도 보잖아요. 고관들이 기생집에 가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놀면서 그 정보를 다 듣는 것이 그런 데에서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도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라합을 만나게 하심으로 그들이 그들의 어떤 사명을 감당하게끔 하신 것이 바로 이런 일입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 두 명 중에 한 명이 살몬이었던 것 같아요. 라합은 어떤 사람입니까? 라합은 역사를 볼 줄 아는 안목을 지닌 여인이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이 라합이 두 정탐꾼에게 고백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이 땅을 당신들에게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백성들은 마음이 녹아버렸고 정신을 잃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믿는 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한 여인이 바로 라합입니다. 구원의 경험이 있는 여인이에요. 그래서 이 여인 라합이 이스라엘이 이 여리고성을 차지하게 될 때에 구원해달라고 요청을 하죠. 그랬더니 정탐꾼이 뭐라 그럽니까? 그래, 우리가 너희를 구원해 주겠다. 너희가 창문에다가 붉은 밧줄을 내리고 있으면 여리고성을 멸할 때에 너와 너 집은 우리가 살려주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뭡니까? 이 라합은 누가 구원자인지를 분명하게 알았던 믿음의 여인이었다는 거예요. 찬송가에 보면 이런 찬송가가 있죠. 제가 참 좋아하는 찬송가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아시는 분 같이 하세요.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너무나도 좋은 찬송가죠. 저는 이 찬송가 너무 좋아하는데 이 찬송가 부를 때마다 우리 어머니 생각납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하시고 찬송하던 그 어머니의 모습, 기쁘고 즐거울 때도 찬송하던 그 어머니의 모습. 근데 여러분, 이 찬송가는 누가 만든 거냐면 엠비 윌리엄스라는 분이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도요, 제가 목사가 되고 나서 성경을 갖다가 늘 보면서 묵상하고 보니까 이 찬송가는 엠디 윌리엄스가 지은 찬송가가 아니라 이 찬송가는 보아스의 찬송가로 들리더라고요.
보아스의 인격과 가치관, 누구로부터 형성이 된 거겠어요? 당연히 기도의 사람 아버지 살몬과 구원을 실제적으로 경험한 믿음의 사람 어머니 라합의 가르침에서 온 것인 것이 너무나도 자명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라합이 아기를 낳습니다. 이름을 보아스라고 붙여줬어요. 그리고 나서 그 아이가 성장하는데 무슨 이야기를 들려줬겠어요? 예? 라합이 무슨 이야기를 보아스에게 들려줬겠습니까? 당연히 여리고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나와 네 엄마와 너의 가족 외갓집을 구원해 줬는지를 매일같이 얘기를 해줬을 겁니다. 매일같이. 보아스의 이름, 게다가 아, 게다가 이 본인, 이 보아스의 아버지의 아버지는 유다 지파였는데 유다 지파 가문 중에서 유력한 가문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엄마 같은 경우는 여리고 사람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이방인이었다는 뜻이에요. 이방인. 보아스가 지금 이, 이방 여인인 룻에게 긍휼한 마음을 가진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 엄마가 이방인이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긍휼한 마음을 가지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긍휼한 마음을 가질 줄 아는 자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어려운 인생길을 걷고 있던 룻을 구원해준 이의 이름은 나, 보아스였습니다. 보아스. 오늘도 말씀에 나오잖아요. 시어머니가 물어보잖아요. 어디에 가서 일했니? 이거 어디서 갖고 왔니? 제가 가서 은혜를 입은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입니다. 보아스라는 이름의 뜻은 뭐냐면 그에게 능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에게 능력이 있다. 보아스의 뜻이 그거예요. 그런데 보아스에게 있었던 능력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재력, 우리가 알고 있는 권력, 이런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여러분, 재력을 가지고 있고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생명을 구합니까? 오히려 자기한테 까불면 생명을 짓밟기나 일쑤죠. 하지만 이 보아스에게는 정말로 능력이 있었는데 어떠한 능력이 있었냐면 생명을 살리는, 구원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보아스라고 하는 말이 또 나중에 나와요. 그게 어디서 나오냐면 솔로몬 시대에 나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성전을 건축하고 난 다음에 기둥을 두 개 세우거든요. 근데 기둥을 두 개 세울 때 이름을 붙입니다. 뭐라고 붙입니까? 하나는 야긴, 하나는 보아스.
야긴이라는 이름의 뜻은 그가 세우신다라는 뜻이고 보아스라는 뜻은 그에게 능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럴 정도로다가 이 보아스라고 하는 이름은 굉장한 이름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누구입니까? 내 이름은 무엇입니까? 나에게는 어떠한 능력이 있습니까? 여러분, 자녀들을 어떻게 키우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자녀가 어떠한 능력을 가지도록 돕고 계십니까? 우리는 어떠한 인격과 어떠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녀들이 어떠한 인격과 어떠한 가치관을 가지고서 살아가도록 우리는 돕고 있습니까? 육신의 눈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그러한 능력을 우리는 키우고 있습니까? 우리가 진실로 기도의 능력을 키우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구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 하나님은 구원이시라고 하는 그 구원의 믿음이 정말로 있습니까? 우리가 그런 자로 성장해가고 있습니까? 또는 그러한 자로 우리 자녀들이 성장해 가도록 돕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러한 생명을 살리는 좀 교회의 기둥이 되고 이 세상에 좀 기둥이 되는 그런 기둥으로 성장해 갔으면 좋겠어요. 다른 것이 아니라 정말로 능력이 있는 자, 생명을 살리고 일이 되게끔 하는 그런, 그런 능력 있는 자로 우리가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큰 역사를 이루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우리의 모든 것을 집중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길 때에 우리가 보아스와 같이 능력 있는 자로 성장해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부끄럽지 않게 보아스처럼 능력 있는 자가 되도록, 거룩한 자, 고귀한 인격을 가진 자, 건전한 가치관을 지닌 자, 하나님께서 기둥처럼 쓰시기 위해서 성장하는 자, 그런 자로 성장해 가도록, 또 그러한 자녀들을 키워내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찬양 같이 부르면서 우리 주님께 간구했으면 좋겠어요.